여러분 모두 강하 안녕하세요. 티비 강자입니다. 드디어 돌아온 팀평가 시즌투 두 번째 시간인데요. 우선은 오늘은 총 여섯 분을 제가 팀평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총 일곱 분을 해드려야 되는데 마지막 차례 용미님의 번호가 맞지 않다고 해서 제가 그냥 오늘은 총 여섯 분 정도 네, 팀평가를 해드릴게요. 우선은 가장 제일 먼저 하실 분은 아스널 팀을 보유하고 계신 이 팀입니다. 일단 이주의 팀과 네, 이주의 선수와 레전드 선수들이 나오면서 정말 많은 것들이 변하기 시작했는데, 우선은 공격형 미드필더의 살라, 와, 음바페, 뭐 베컴이나 포그바, 라모스, 훔멜스, 보아텡, 카푸, 하, 이거 이 정도 팀이면은 뭐 수비는 솔직히 걱정이 없어요. 지금 엘비 자리, 지금 풀백 자리에 있는 보아텡 선수 빼고는 딱히 큰 문제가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. 일단 어, 제가 제 레전드들을 써본 선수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이 레전드가 좋은지 안 좋은지는 저도 잘 몰라요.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 씨에프 있는 저 레전드, 저 레전드도 좋은지 안 좋은지 저는 전혀 알지 못합니다. 어, 한 가지 좀 아쉬운 게 있다면은 현재 골키퍼 자리에 있는 저 이주의 선수, 제가 예전에 써봤었는데 굉장히 잘 맞고 굉장히 반사신경 좋은 선수인데 나중에 이십 년도에 이주의 선수가 사라진다고 했잖아요. 그래가지고 뭐 아직 구 개월이란 시간이 남았긴 남았지만 그래도 미리미리 저 선수를 대체할 만한 골키퍼를 찾는 것 빼고는 지금으로서 딱히 문제돼 보이는 거는 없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저는 음바페 선수도 굉장히 빠르고 지금 원톱이어서 음바페 선수도 굉장히 활용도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일단은 첫 번째 팀은 이 정도고 이제 두 번째, 이제 두 번째 팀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할게요. 두 번째 팀은 에덴 아자르님의 레알 마드리드. 와, 황의조. 어, 개인적으로 황의조 진짜 갖고 싶었는데 <clears throat> 일단은 뭐 카푸, 치아구 실바, 바란, 마르셀로, 에데르송, 샤, 샤키리, 그리고 아자르, 살라, 호날두, 황의조. 와, 일단은 어, 지금 이게 딱히 지적할 만한 팀은 절대로 아니에요. 현재 솔직히 이렇게 봐서는 추강 그 자체입니다. 어디, 어, 정확히 말하면은 살라 선수와 호날두 선수가 굉장히 빠르고 골 결정력이 좋기 때문에 뭐 공격은 그냥 이 둘만 있어도 말 다 한 거고, 베컴 선수도 어, 체력 빼, 체력이 약한 거 빼고는 모든 것이 거의 다 완벽하기 때문에 그래도 뭐 수비 역할도 잘해주면서 굉장히 크로스를 잘 해줄 거고, 지금으로서는 문제가 되는 점은 없어 보여요. 네, 오늘 현재 팀평가하는 팀들은 그래도 완벽한 것 같습니다. 황의조, 살라, 샤키리, 호날두 이 네 명이 이십 년도에 사라진다는 거 빼고는 딱히 문제가 없습니다. 일단은 뭐 아직 구 개월 정도 남았고 대체자 충분히 찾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. 저는. 이제 세 번째 팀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열 번째 순서인 A 토트넘이죠. 이번엔 팀마크가 일단 바란, 움티티 뭐죠? 저 엘비 자리에 있는 거 저거 일본 선수인가요? 그리고 사네, 스털, 아니, 그 스털링, 그리고 나카무라, 산체스. 지금 좀 아쉬운 게 있다면은 뭐 저 출장 정지인지 재계약인지 몰라도 어쨌든 저것들은 금방 해결할 수 있으니까 냅두고, 씨에이엠과 알더블유에프가 좀 아쉽긴 하네요. 그래도 뭐 다 수비는 그래도 어느 정도 움티티하고 반응 정도면은 그래도 잘 막, 잘 막아줄 거고, 양쪽 풀백은 어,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모르겠지만 일단은 센터백은 네, 굉장히 잘 막아줄 거예요. 나카무라 선수도 의외로 네, 수비를 좀 가담을 해주더라고요, 보니까. 그리고 뭐 사네 선수나 스털링 같은 선수들은 굉장히 빠르고 네, 골 결정력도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어, 지금으로서는 지금 딱히 고칠 점은 저 두 명의 골드 빼고는 없는 것 같습니다. 뭐 씨에이, 뭐 중미와 네, 현재 저기 알더블유에프에 있는 그 선수 빼고는 딱히 문제가 있어 보이지 않습니다. 네, 이제 네 번째 팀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네, 이제 네 번째 팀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. 현재 순서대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어, 조금만 기다리시면은 자신 차례가 올 거예요. 일단은 알바, 움티티, 쿨리발리, 그리고 저 풀백 선수, 어, 리버풀 키퍼죠. 저 키퍼 지금 이 주의 키퍼가 아구에로, 네이마르, 디발라, 포그바, 그리고 하메스, 쿠티뉴까지 있네요. 일단은 어, 수비는 걱정이 없어요. 제가 이미 저 알비 자리에 있는 저 브라질 선수를 써봤기 때문에 저 브라질 선수가 얼마나 좋은지 알기 때문에 뭐 저기 자리는 딱히 걱정이 없고, 쿨리발리와 움티티는 말할 것도 없죠. 이미 세계적인 수비수로 거듭이 났고, 어, 지금은 아구에로 선수, 네이마르 선수, 디발라 선수가 쓰리톱인데 어, 네이마르 선수도 굉장히 도움을 많이 줄 것 같고 디발라 선수도 도움을 많이 주고 골 결정력이 특출난 선수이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고 봅니다. 지금 뭐 딱히 문제가 있는 팀은 아니에요. 누가 봐도 하메스와 쿠티뉴도 어느 정도 공격을 좀 해줄 거예요. 그래도 보면은 보라색 포그바 선수가 있는데 저 선수는 한 번쯤은 써보고 싶네요. 그래도 이 정도 팀이면은 나쁘지 않습니다. 이제 바로 다섯 번째 팀 넘어갈게요. 오늘은 좀 뭔가 빨리빨리 진행하는 것 같은데 이제 다섯 번째 팀 스카님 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파리 생제르맹이죠. 아구에로, 마네, 아자르, 네드베드, 네드베드 맞죠? 네드베드, 뭐 저기 보시면 피르미노, 나카무라, 쿨리발리, 반다이크, 캉테, 캉테가 알비, 캉테가 알비. 어, 차라리 캉테 선수를 수비형 미드필더에 두고 알비 자리에 만약에 블랙이 없어서 지금 캉테 선수를 저기에 둔 것 같은데 알비 자리에 될 만한 그 골드 선수나 실버 선수가 있으시면은 그 선수를 저기다가 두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쿨리발리 선수와 반다이크 선수는 뭐 말할 것도 없고 현재 엘비 자리에 있는 선수도 사실 센터백이잖아요. 어, 센터백 그 포지션을 바꿀 수 있으니까 엘비에서 씨비로 바꾸는 걸 추천드립니다. 공격은 말할 거 없네요. 아구에로 선수와 마네 그리고 아자르 선수만 있으면은 공격은 뭐 그냥 알아서 진행이 될 테고 키퍼를 좀 바꾸면 좋을 것 같아요. 레노 선수를 좀 바꾸고 어, 다른 뭐 키퍼가 있다면은 그 키퍼를 번갈아 가면서 쓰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캉테 선수를 수비형 미드필더, 수비형 미드필더에 두고 그 캉테 그 알비 자리에 있는 골드 선수나 실버 선수가 있으면은 그 선수를 두는 걸 추천드려요. 일단 이러면 대충 팀이 어느 정도 맞춰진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오늘의 마지막 팀평가 팀을 보도록 할게요. 자, 오늘의 마지막 팀평가 팀은 맨시티 문장, 아니, 맨시티 팀의 뭐 보시면은 이카르디, 그리고 디발라, 인시네, 네드베드, 뭐 피아니치, 보누치, 산드루, 부폰과 키엘리니까지 있네요. 일단은 뭐 투톱 나쁘지 않아요. 뭐 보시면 이카르디 선수도 굉장히 빠르고 골 결정력 좋기 때문에 네, 딱히 문제가 될 건 없고, 어, 하나 거슬린 게 있다면은 알엔에프의 저 선수를 뭐 지금 딱히 될 만한 선수 없어가지고 저기 두신 것 같은데, 나중에 저 자리에 알맞는 선수를 찾으셔가지고 그 선수랑 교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뭐 지금으로서는 딱히 지적할 만한 게 없네요. 지금은 보누치 선수와 키엘리니 선수도 굉장히 좋은 궁합, 좋은 조합이기 때문에 네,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부폰 선수도 굉장히 잘 막아주고, 네, 이렇게 오늘 총 여섯 분의 팀을 봐드렸는데, 영민님은 나중에 어, 저에게 다시 그 친추, 친구 코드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그거 받고 팀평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 금요일날 제삼, 제세 번째 시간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